자신에 대해 소개해주세요. 어떻게? 키워드로 세 팀으로 나뉘어져 게임을 진행합니다. 게임 순위에 따라 키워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게임이 끝나고 가진 키워드를 이용하여 멋지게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이번 주는
위클리! 안녕하세요, 위클리입니다.
저희 근데 팀 어떻게 해요?
나이 어때요, 나이?
좋아요.
네, 그 항상 나뉘는 그걸로.
어떻게 뭐 할까?
네, 한 팀씩 팀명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5, 6, 7, 8. 대한민국!
안녕하세요, 저희는 월드컵 베이비. 5, 6, 7, 8. 1등은 내 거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입니다.
5, 6, 7, 8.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공사장.
첫 번째 게임은 후라이팬 놀이입니다.
후라이팬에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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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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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팅, 탱, 탱.
후라이팬 놀이. 나는 먼데이.
나는 소은. 나는 지윤.
나는 수진.
나는 조아. 나는 제이.
나는 지연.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먼데이 넷.
먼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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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데이. 수진 넷.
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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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진.
이건 좀.
저는 잘 들었는데요?
아닌데. 수진 하나.
수진. 제이 넷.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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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수진 넷.
수진, 수진.
수수수수수깡.
수진, 수진, 수진.
수수수깡. 깡. 여덟 박자 뭔지 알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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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완전히 꺾어줘야 돼요.
나부터 할 거야. 수진 여덟.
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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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진. 소은 일곱.
걸렸어요. 걸렸는데 걸렸다.
수수깡, 수수깡, 깡까라깡깡깡.
솔직히 내 이름 어렵다.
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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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진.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 제이 여섯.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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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지윤 일곱. 지윤 일곱.
보조개 내가 가져가야지. 나도 보조개 있어. <laughs> 나도 보조개 있어.
저 2m가 너무 탐나는데 어쩌지?
아닌가?
우리 막내 갖고 싶은 것도 못 사주고.
인간 비타민 잘 어울려. 인간 비타민 나 할래. 하하하하. 앙큼 불려하겠습니다.
요즘 복숭아 너무 먹고 싶어서.
귀엽다.
좋은 것만 골랐습니다.
다음 게임은 위클리 퀴즈입니다. 그럼 퀴즈 주세요.
공사장! 24번. 나 진짜 잘했지? 브라보. 대기하면서 태그 숫자를 진짜.
문제 유출이 의심됩니다.
저 진짜 진짜 진짜.
지안이 시키지 않은 거 혼자 잘해. 월드컵 베이비 19.
에? 뭐래?
뭐래? 14,000, 14,022요.
공사장!
공사장!
먼데이의 랩 파트? 어? 맞아요? 어? 진짜요? 우와! 이거 저도 탐나요.
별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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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사전 속에 한 단어를 나라곤 도저히 정의 못해.
사전 속에 사전 속에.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여기 못해.
그래도
굳이 날 설명한다면
내가 봤을 때 언니가 제일 나빠.
뭐야? 우와!
또 1등을 해버렸네.
저희도 그만.
위클리가 K-팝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을지 퀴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우컬 맛.
에? 아! 월드컵 베이비.
어떻게 알아?
레드벨벳 선배님 왜 빨간 맛?
대박.
그거 맞춰. 어떡해. 우리가 저기 1등 한단 말이야. 어떡해.
나도 모르겠어.
7명 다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빨간 맛이지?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거 어떻게 알지?
진짜 어떻게 알아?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알아?
이거 진짜 어렵네.
살저그세올레세요.
월드컵 베이비 300만 원만 올려주세요. <laughs> 좀 그렇게 들리잖아요. 300만 원만 올려줬어요.
살저그세올레세요.
올리세요. 맞는.
아 이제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살저그세올레세요.
어? 아! 월드컵 베이비. 오마이걸 선배님이 살짝 설렜어?
우와!
살짝 설렜어 나.
어? 이걸 맞춘다고? 아 진짜 잘한다.
와우! 살짝 설렜어 나.
살저그세올레세요.
아, 살짝 설렜어요. 공사장! 공사장! 세븐틴 선배님들의 히트!
Let's get it! Let's get it!
다리 풀기 한 번만 안 돼요? 아, 저희가 여기 알이 생겼을 때 너무 아프면 이렇게
파! 빵개예요?
다음 거 한번 이 두 분이 맞출 수 있게 기다려줄까요?
기다려줄게요.
월드컵 베이비! 월드컵 베이비! 오마이걸 선배님의 다섯 번째 계절. 기다려줄까요?
언니 쳐요, 빨리.
미안해요. 언니만 알 수가 있대.
헷갈리지 않고 다시 알아볼 수가 있대.
아, 여기 해줘요.
아, BTS 선배님들의 말.
이거는 홍사장 베이비. NCT 선배님 Kick It.
NCT 127 선배님의 영웅.
괜찮아, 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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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라면 되는 거야. 행복해. 나 행복해. 슬슬 눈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들어보니까 저희가 이제 몸으로 하는 게임을 한다고 하는데.
게임 기계 들어올게요. 기계예요?
기계예요?
스케일 크다.
완전 귀염이네.
고인물.
셌다 이번. 오, 좋았다.
아, 오. 괜찮아. 이육 지윤아 탁 치면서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미안해.
아, 뭐야. 내가 유일한 희망인가. 이게 원래 소리가 나야 멋있는 건데. 또락또락 또각 또각.
매운맛을 보여주마. 오, 저희가 1등입니다.
이게 몸으로 하는 게임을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게임으로는 돼지 씨름을 할 건데요. 시작!
집이 갑자기 세졌어.
에? 야, 너 뭐야? 걸리지 마, 걸리지 마! 몸으로 하는 게임을 잘하는 것 같아요.
아, 3인분 했다, 3인분.
세다. 역시.
역시.
네, 모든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지금 1등이 월드컵 베이비 13개 맞죠? 선물 주시죠.
지금부터 키워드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권력자! 키워드 조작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단 시간은 딱 2분. 지금부터 시작!
아니,
나한테 지금 이거 붙인 거야?
여러분 플레이의 여신 좀 뺏어봐요.
뭐야? 뭔데?
저는 위클리의 지안이고요. 확신의 앙큼불려입니다. 이거 저 리얼리티 때 꼭 넣어달라고 했던 건데, 네. 앙큼불려. 다 가져가셔도 앙큼불려만큼은 안 돼요.
저는 맵찔. 앙큼, 앙큼.
제 시그니처 앙큼 포즈거든요.
저는 꿀성대입니다.
노래 들려주세요.
기가먼데이 위클리의 Tag Me 들려줘.
Take me, take me, 지금 나를 불러. 냐냐냐냐냐냐. 어디든지 달려.
조아가 떼고 싶어 하길래 냉큼 잡아뗀 2m. 멤버 중 가장 최장신이어서 2m입니다.
저는 서열 최하위라고 누가 붙여줬는데, 아! 서열 1등! 서열 1등입니다.
천재네요, 진짜.
저는 복숭아를 좋아하는데 sweet한 복숭아. 요즘 복숭아 너무 먹고 싶어서 <laughs> sweet한 복숭아.
안녕하세요. 저는 위클리 지윤이고요. 충남 공주시에 계시는 모든 장인 어르신들이 탐내는 딸내미. 제게 가장 해로운 벌레는 대충입니다.
울렸어.
대충! 신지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지윤.
꼭 뽑아주세요. 꼭 뽑아주세요.
박소은입니다. 파워 언니 킬러입니다. 언니가 한 명밖에 없어요. 정말 수진 언니 킬러입니다. 연습 게임 아니에요. 걸렸어요. 걸렸는데 걸렸다.
나한테 왜 그래?
수진 언니가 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언니 뒷목 잡고.
우리 소은이가
뒷목 잡고 쓰러진다.
이재희입니다. 공식 원더케이 최애 멤버로 선정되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원더케이.
원더케이는 내 손 안에 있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앞으로 더 멋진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원더케이의 최애 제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멋있다.
저는 위클리 좋아하고요. 164.8의 키를 가진 지윤 언니와
국민 여동생 제이 언니와
조아블리 지효 언니와 위클리라는 그룹의 조아이고요.
얼떨결에
막내 on top을 꿈꾸고 있죠.
K-POP Wonderland 원더케이에서
더 많은 영상을 즐겨보세요.
원더케이.